문제 1. 가연물의 연소 특성 중 인화점, 발화점, 연소 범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 인화점은 액체 표면에서 증기가 발생하여 공기와 혼합, 점화될 수 있는 최저 온도를 의미하며 이 온도가 낮을수록 화재 발생 위험이 크다. 나. 발화점은 외부 점화원 없이 가연물 스스로 연소를 시작하는 최저 온도로 인화점보다 항상 높은 온도이다. 다. 연소 범위는 가연성 기체 또는 증기가 공기 중에서 연소할 수 있는 농도 한계를 의미하며 이 범위가 넓을수록 폭발 위험성이 증가한다. 라. 고체 가연물은 주로 분해, 연소를 통해 가연성 가스를 발생시키며 이 가연성 가스가 화염을 형성하여 연소가 지속된다. 정답 나. 해설 발화점은 외부 점화원 없이 가연물 스스로 연소를 시작하는 최저 온도이며 일반적으로 인화점보다 높습니다. 하지만 특정 조건에서 발화점이 매우 낮은 물질에서는 인화점과 발화점이 비슷하거나 발화점이 더 낮을 수도 있어 항상 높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문제 2. 화재 시 발생하는 연소 생성물 중 인체에 가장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과 그 특성을 올바르게 연결한 것은? 가. 이산화탄소, 혈액 내 산소 운반 능력 저해. 나. 일산화탄소, 세포호흡 기능 마비. 다. 시안화수소, 신경계 교란 및 의식 상실. 라. 염화수소, 호흡기 점막 부식 및 폐 손상. 정답 라. 해설 염화수소는 PVC 등 염소 함유 물질 연소 시 발생하며 강한 부식성으로 호흡기 점막을 손상시키고 폐 부종 등을 유발하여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일산화탄소는 헤모글로빈과 결합하여 산소 운반을 방해가하며 시안화수소는 세포 호흡을 저해합니다. 이산화탄소는 고농도 시 산소 결핍을 유발하여 질식을 초래합니다. 문제 3. 소화 원리 중 제거 소화와 질식 소화의 공통점 및 차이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두 소화 방법 모두 가연물을 연소 영역으로부터 물리적으로 분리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나. 제거 소화는 산소 공급을 차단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며 질식 소화는 가연물을 제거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다. 다. 제거 소화는 연소의 3요소 중 가연물을 제거하는 것이고 질식 소화는 산소 공급원을 차단하는 것이다. 라. 두 소화 방법 모두 연쇄 반응을 억제하여 소화 효과를 얻는다. 정답 다. 해설 제거 소화는 연소의 3요소 중 가연물을 연소 영역에서 제거하는 것이며 가스밸브 잠금, 질식 소화는 산소 공급을 차단하여 연소에 필요한 산소 농도를 낮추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산화탄소 방사 두 방법은 서로 다른 연소 요소를 제어합니다. 문제 4. 방폭 구조 전기 설비의 선정 및 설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 폭발 위험 장소의 존 분류에 따라 적절한 방폭 등급의 설비를 선정해야 한다. 나. 방폭 설비는 내부에서 발생한 폭발이 외부의 폭발성 분위기로 전파되지 않도록 설계되어야 한다. 다. 방폭 설비의 외함은 폭발 압력을 견딜 수 있도록 충분한 강도를 가져야 하며 틈새가 없어야 한다. 라. 폭발 위험 장소에서는 방폭 설비가 아닌 일반 전기 설비를 사용하고 대신 환기 설비를 강화하여 폭발 위험을 낮출 수 있다. 정답 라.
해설 폭발 위험 장소에서는 아무리 환기 설비를 강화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방폭 성능을 갖춘 전기 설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일반 전기 설비는 점화원이 될 수 있으므로 폭발 위험 장소에서는 사용이 엄격히 제한됩니다. 문제 5. 연소 시 발생하는 열 전달 방식 중 복사열이 고층 건축물 화재 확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복사열은 주로 건물 내부의 공기 흐름을 통해 수직적으로 빠르게 확산되어 상층부로 화염을 전달한다. 나. 복사열은 매개물질 없이도 외부의 인접 건물이나 대각선 방향의 가연물에 열을 전달하여 동시다발적인 화재를 유발할 수 있다. 다. 복사열은 화재 현장의 온도를 급격히 상승시켜 소방대원의 진입을 어렵게 하지만 연기 확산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라. 복사열은 주로 건물 내부의 금속 구조물을 통해 빠르게 전도되어 화재 확산을 가속화한다. 정답 나. 해설 복사열은 전자기파 형태로 열이 전달되는 방식이며 매개 물질이 없어도 진공 상태에서도 열 전달이 가능합니다. 이 특성으로 인해 화재 현장에서 복사열은 멀리 떨어진 인접 건물이나 대각선 방향의 가연물에 열을 전달하여 새로운 화재를 유발하거나 확산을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문제 6. 방화공학적 관점에서 건축물의 방화 구획 설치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 방화 구획은 화재 시 화염과 연기의 확산을 일정 시간 동안 차단하여 피난 및 소화 활동 시간을 확보한다. 나. 건축물의 용도, 층수, 면적 등에 따라 방화 구획의 설치 기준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 다. 방화 구획을 관통하는 배관, 덕트 등은 내화 충전 성능을 갖는 재료로 마감하여 연소 확산을 방지해야 한다. 라. 방화 구획은 화재 시 거주자들이 쉽게 접근하여 대피할 수 있도록 항상 개방된 상태로 유지되어야 한다. 정답 라. 해설 방화 구획은 화재 시 화염과 연기의 확산을 막기 위해 방화문 등이 자동으로 닫히거나 폐쇄되어야 합니다. 항상 개방된 상태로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은 방화 구획의 기능을 상실하게 함으로 옳지 않습니다. 평상시에는 피난 동선 확보를 위해 개방될 수 있으나 화재 시에는 자동으로 닫히는 구조여야 합니다. 문제 7. 고층 건축물에 설치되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성능 확보를 위한 기술적 고려사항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고층부의 높은 수도압으로 인한 배관 및 헤드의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층별 또는 구역별로 감압 밸브를 설치하여 적정 압력을 유지한다. 나. 화재 발생 시 특정 층의 스프링클러 작동이 전체 시스템의 압력 강하를 유발하지 않도록 독립적인 급수구역을 설정할 수 있다. 다. 지진 발생 시 배관의 손상을 최소화하고 시스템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내진 설계 기준을 적용한다. 라. 스프링클러 헤드의 방수량을 최소화하여 수손 피해를 줄이고 이를 통해 소화수원의 용량을 대폭 절감할 수 있다. 정답 라. 해설 스프링클러 설비의 주된 목적은 화재 진압 및 제어이므로 충분한 방수량을 확보하여 소화 성능을 극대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손 피해를 줄이는 것도 고려되지만 소화 성능을 희생하면서까지 방수량을 최소화하거나 소화수원 용량을 대폭 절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문제 8. 고층 건축물의 제연 설비 중 급기 가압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 급기가압 방식은 계단실이나 부속실에 신선한 공기를 강제로 공급하여 실내 압력을 높여 연기 유입을 방지한다. 나. 급기가압 방식은 굴뚝 효과, 즉 연돌 효과에 의한 연기 확산을 제어하는 데 효과적이다. 다. 급기가압 방식은 제연 구역 내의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피난을 위한 출입문 개방이 어려워질 수 있다. 라. 급기가압 방식은 제연 구역 내의 연기를 외부로 직접 배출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한다. 정답 라. 해설 급기가압 방식은 계단실이나 부속실에 공기를 불어넣어 압력을 높여 연기가 침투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주된 목적입니다. 연기를 외부로 직접 배출하는 것은 배연 방식의 주된 목적입니다. 문제 9. 고층 건축물에 설치되는 비상방송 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대한 심화된 이해로 가장 옳은 것은? 가. 비상방송 설비는 화재 발생 시 건물 전체에 동시에 방송되어야 하며 특정 층에 대한 선택 방송 기능은 불필요하다. 나. 비상방송 설비는 화재가 발생한 층 및 그 직상층에 우선적으로 방송되어야 하며 이외의 층은 상황에 따라 방송 여부를 결정한다. 다. 비상방송 설비의 음량은 피난 유도 등의 밝기와 비례하여 조절되어야 하며 최저 음량 기준은 없다. 라. 비상방송 설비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연동될 필요가 없으며 수동으로만 작동되어야 한다. 정답 나. 해설 비상방송 설비는 화재 발생 시 화재가 발생한 층 및 그 직상층에 우선적으로 방송하여 해당 층의 거주자들이 신속하게 피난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이는 화재 확산 속도를 고려한 효율적인 피난 유도를 위한 기준입니다. 문제 10. 건설 현장에서의 용접 작업 시 화재 감시자 배치 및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화재 감시자는 용접 작업 종료 후에도 일정 시간 동안 현장에 남아 불티 재발화를 감시하고 이상 유무를 확인해야 한다. 나. 화재 감시자는 소화기구 사용법을 숙지하고 초기 화재 발생 시 즉시 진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한다. 다. 화재 감시자는 작업자의 휴식 시간을 보장하기 위해 작업 중 자리를 비울 수 있으며 이때는 작업자가 스스로 감시해야 한다. 라. 화재 감시자는 불꽃이나 불티가 비산하는 범위 내에 위치하여야 하며 주변 가연물에 대한 지속적인 감시를 수행해야 한다. 정답 다. 해설 화재 감시자는 작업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화재 위험을 감시해야 하므로 작업자가 자리를 비울 때 감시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화재 감시자가 자리를 비울 경우 다른 화재 감시자가 대신하거나 작업이 중단되어야 합니다. 문제 11. 화재 위험 작업 허가서 발급 시 작업 관리자가 작업 현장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추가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안전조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가. 인화성 물질이 다량 존재하는 장소에서의 불꽃 방지포 설치 및 방화벽 임시 설치. 나. 밀폐 공간 작업 시 산소 농도 측정 및 강제 환기장치 설치, 그리고 유독가스 측정.
다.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의 작업자 냉방장치 추가 설치 및 충분한 휴식시간 보장. 라. 야간 작업 시 작업자 개인 휴대폰 사용을 허용하고 작업 중 통화는 자유롭게 하도록 한다. 정답 라. 해설 야간 작업 시 작업자 개인 휴대폰 사용을 허용하고 자유로운 통화를 허용하는 것은 작업 집중도를 저하시키고 안전사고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안전조치와 거리가 되다. 문제 12. 화기 취급 작업 중 발생한 초기 화재에 대한 대응으로 가장 적절한 행동 순서는? 가. 119 신고, 초기 진압 시도, 작업 중단 및 대피. 나. 작업 중단, 초기 진압 시도, 119 신고, 대피. 다. 작업 중단, 대피, 119 신고, 초기 진압 시도. 라. 119 신고, 대피, 작업 중단, 초기 진압 시도. 정답 나. 해설 화기 취급 작업 중 초기 화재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작업을 중단하고 주변의 소화기구를 이용하여 초기 진압을 시도합니다. 초기 진압이 어렵다고 판단되거나 화재가 확산될 조짐이 보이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안전하게 대피해야 합니다. 문제 13. 초고층 건축물의 종합방재실 근무자가 재난 발생 시 수행해야 할 핵심적인 초기 대응 업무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화재 감지기 작동 신호 확인 및 발화 지점 특정. 나. 비상방송 설비를 통한 화재 발생 사실 및 피난정보 전파. 다. 소방서 및 관계기관의 재난상황 신속통보 및 협력 요청. 라. 건물 내 모든 출입문의 잠금 상태를 확인하고 외부인의 무단 침입을 방지한다. 정답 라. 해설 재난 발생 시 인명 안전을 위해 피난 경로 확보가 최우선이므로 모든 출입문을 잠가 외부 침입을 막는 행위는 피난을 방해하여 인명피해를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오히려 비상 상황 시에는 출입문이 자동으로 개방되거나 잠금 해제되어야 합니다. 문제 14. 종합방재실의 비상전원 공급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 비상전원 시스템은 상용전원 중단 시 자동으로 전환되어 종합방재실 및 필수 소방시설에 전력을 공급해야 한다. 나. 비상발전기는 종합방재실 운영에 필요한 최소한의 전력만을 공급하도록 설계되어 전력 효율을 극대화한다. 다. 비상전원 전환 시간은 5분 이내로 규정되어 있으며 이를 초과할 경우 시스템 오류로 간주한다. 라. 비상발전기의 연료는 정기 점검 시에만 보충하며 비상상황 발생 시에는 추가 보충이 불필요하다. 정답 가. 해설 비상전원 시스템은 상용전원 중단 시 신속하게 자동으로 전환되어 종합방재실과 소방시설 등 재난 대응에 필수적인 설비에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해야 합니다. 이는 재난 상황에서 시스템의 연속성을 보장하는 핵심 기능입니다. 문제 15. 종합방재실의 통합관리 시스템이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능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가. 건물 내 모든 개인 사무실의 조명 및 냉난방 시스템을 개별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기능. 나. 각 소방시설, 감지기, 스프링클러, 제연 등의 작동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연동 기능.
다. 건물 내 모든 입주자의 출입 기록 및 동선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분석하는 기능. 라. 건물 내 에너지 사용량을 최적화하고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줄이는 기능. 정답 나. 해설 종합방재실의 통합관리 시스템은 재난 발생 시 신속한 상황 판단과 대응을 위해 각 소방시설의 작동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시하고 필요에 따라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는 연동 기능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는 재난 상황에서 효율적인 소방활동을 지원합니다. 문제 16. 고층 건축물 화재 시 연돌 효과가 재난 대응에 미치는 영향 및 제어 방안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가. 연돌 효과는 건물 내부와 외부의 온도 차이로 인해 발생하며 뜨거운 연기와 유독가스가 수직 공간을 통해 빠르게 상승하는 현상이다. 나. 연돌 효과는 피난 통로인 계단실로 연기가 유입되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어 피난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한다. 다. 연돌 효과를 제어하기 위해 계단실 및 승강로에 가압, 제연 설비를 설치하여 내부 압력을 높여 연기 유입을 방지한다. 라. 연돌 효과는 저층부의 화재 연기가 고층부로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건물 외벽의 개구부를 최소화하는 것으로 충분히 제어할 수 있다. 정답 라. 해설 연돌 효과는 건물 외벽의 개구부 최소화만으로는 충분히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건물 전체의 기밀성 확보와 함께 계단실 및 승강로의 가압, 제연 설비를 설치하는 등 적극적인 설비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건물 외벽의 개구부 최소화는 연돌 효과를 완전히 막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문제 17. 고층 건축물 화재 시 수직적 피난의 한계를 극복하고 인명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피난 안전구역을 적절한 층에 배치하여 화재로부터 안전한 임시 대피 공간을 제공한다. 나. 외부 비상계단 또는 피난교 설치를 통해 수평 및 수직 피난 경로를 다양화한다. 다. 고층용 승강기를 비상 피난용으로 적극 활용하기 위해 화재 시에도 운행을 유지한다. 라. 옥상 헬리포트 및 헬기를 이용한 공중구조 방안을 마련하고 훈련한다. 정답 다. 해설 고층 건축물 화재 시 승강기는 화염이나 연기로 인해 작동이 멈추거나 전원 공급이 중단될 위험이 매우 크므로 일반적인 피난 방법으로 고려되지 않습니다. 화재 발생 시 승강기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며 비상용 승강기도 소방활동 지원을 위한 것이지 일반 피난용은 아닙니다. 문제 18. 고층 건축물 화재 재난 사례 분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과 그에 따른 대응 전략은? 가. 화재 발생 빈도가 높으므로 모든 고층 건축물에 대해 상시 소방대원 주둔을 의무화해야 한다. 나. 복합용도 건축물은 피난 동선이 복잡하고 재난관리 주체가 다양하여 초기 대응에 어려움이 크므로 통합적인 재난관리 시스템과 협력체계 구축이 필수적이다. 다. 고층 건축물은 내화 성능이 우수하므로 화재 발생 시 인명 대피보다는 재산 보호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 라. 화재 발생 시 모든 인원은 옥상으로 대피해야 하며 옥상 헬리포트 설치 기준을 강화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정답 나. 해설 고층 건축물, 특히 복합 용도 건축물은 다양한 용도의 시설이 혼재되어 있어 피난 동선이 복잡하고 여러 관리 주체가 존재하여 재난 발생 시 통합적인 대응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통합적인 재난관리 시스템 구축과 유관 기관 간의 긴밀한 협력 체계 마련이 가장 중요한 교훈이자 대응 전략입니다. 문제 19. 화재 현장에서 전기적 원인에 의한 발화를 판단할 때 다음 중 가장 신뢰도가 높은 증거는? 가. 화재 현장 주변에 설치된 CCTV 영상에서 확인된 스파크 발생 장면. 나. 발화 지점으로 추정되는 전선 또는 전기기기에서 발견된 명확한 단락합선 흔적 또는 용융 흔적. 다. 화재 발생 직전 해당 구역에서 전기 설비의 이상 작동을 목격했다는 관계인의 진술. 라. 화재 현장에서 감지된 특유의 타는 냄새와 전기 배선의 그을음 흔적. 정답 나. 해설 전기적 원인에 의한 화재는 전선이나 전기기기의 과부하, 단락, 지락, 접촉 불량 등으로 인한 발열 및 스파크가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해당 부위에서 발견되는 녹은 흔적, 단락합선 흔적 등은 전기적 발화 원인을 판단하는 가장 직접적이고 과학적인 물리적 증거입니다. CCTV 영상은 상황 증거, 진술은 간접 증거, 냄새와 그을음은 현장 상황을 나타내지만 직접적인 발화 원인을 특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문제 20. 화재 원인 조사 시 방화 가능성을 심층적으로 판단하기 위한 조사 단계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 발화 지점의 비정상적인 다중성 또는 인화성 액체 사용 흔적 등 화재 패턴의 특이성 분석. 나. 화재 현장 진입 전부터의 주변 CCTV 영상 분석을 통해 수상한 인물의 동선 및 행동 파악. 다. 관계인 및 주변인의 진술을 통해 화재 발생 전 특이사항, 원한관계, 재정적 어려움 등 동기 관련 정보 수집. 라. 화재 현장 내 모든 소방시설의 작동 여부를 확인하고 미작동 시에는 즉시 수리하여 재발 방지 조치를 취한다. 정답 라. 해설 화재 원인 조사 시 소방시설의 작동 여부 확인은 중요하지만 미작동 시 즉시 수리하여 재발 방지 조치를 취한다는 것은 방화 가능성 조사 단계의 직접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방화조사는 원인 규명에 집중하며 수리 및 재발 방지는 조사 완료 후의 조치입니다. 문제 21. 화재 원인 조사 보고서 작성 시 추정 원인과 확정 원인을 구분하여 명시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가. 보고서의 객관성을 높이고 과학적 증거와 논리적 추론에 기반한 원인 규명의 한계를 명확히 하기 위함이다. 나. 조사관의 주관적인 판단을 강조하여 보고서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함이다. 다. 화재보험금 지급 절차를 간소화하고 보험사와의 분쟁을 줄이기 위함이다. 라. 화재 원인에 대한 대중의 이해를 돕기 위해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기 위함이다. 정답 가. 해설 화재 원인 조사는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증거를 바탕으로 이루어지지만 모든 화재가 100% 명확한 확정 원인을 밝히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추정 원인은 합리적인 증거와 논리적 추론에 기반한 가장 유력한 원인을 제시하는 것이며 확정 원인은 명확한 증거로 입증된 원인을 의미합니다. 이는 조사의 한계를 인정하고 보고서의 객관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문제 22. 다음 중 소방시설의 분류와 그에 해당하는 설비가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가. 소화설비와 비상방송설비. 나. 경보설비와 연결살수설비. 다. 피난구조설비와 공기호흡기. 라. 소화활동설비와 옥내소화전설비. 정답 다. 해설 피난구조설비는 화재 발생 시 피난을 돕거나 인명을 구조하는 설비로 공기호흡기, 유도 등, 완강기 등이 해당합니다. 비상방송설비는 경보설비, 연결살수설비는 소화활동설비, 옥내소화전설비는 소화설비에 해당합니다.